판당 입장비 약 이백만 골드로 이득 볼 경우에 수가 딱 두 개뿐인 카지노란 이름답게 손해보기 십상인 도박 던전입니다. 저도 처음에 일억 뽑은 뒤로도 가끔씩 돌았었는데 그때마다 손해가 누적돼서 지금은 일억 뽑은 거 상당수는 회수 당했을 겁니다.
브이아이피 고객들은 아닌 것 같은데 여긴 어떻게 들어왔어요?
병신 새끼.
생각해보면 네오플이 바보도 아니고 일천, 일억을 그리 쉽게 찍어내게 놔뒀을 리가 없죠. 사실상 돌면 돌수록 무조건 손해보는 던전이라고 생각합니다. 경매장에 열쇠 올려두면 반나절 만에 다 팔리는 걸 보면 아직도 수요가 있긴 한가 본데 아무쪼록 잘 뽑으시길. 레어나 유니크 카드 정도는 합성해도 괜찮습니다. 일일이 다 팔기도 귀찮잖아요. 문제는 레전 카드를 합성 재료로 쓰기엔 잡레전 카드 값이 최저점 찍은 뒤에 알게 모르게 야금야금 오르고 있습니다. 차원회랑 이후 콘텐츠부턴 레전더리 카드첩이 없기도 하고 이핀, 바칼, 회랑은 요즘 잘 안 가다 보니 가격이 조금 오른 모양인데 중천에서 지금 같은 레전더리 카드첩이 없고 기존에 있던 카드첩도 다 없애버리면 높은 확률로 카드값이 오를 수 있으니 레전 카드는 되도록 모아두는 게 좋습니다.
제안을 하나 하려고 하는데 들어보겠어요?
이 마을은 참 좋네요.
어쩌다 쓸 일이 있는 엔피씨지만 되도록 멀리하는 게 좋은 녀석입니다. 특히 아바타 해체와 엠블렘 합성은 이득 보기가 힘든 만큼 교환 가능한 아바타나 찬엠블은 무난하게 경매장에 올려서 팔아줍시다. 그래도 던전 돌면서 먹은 비챔블 정도는 합성해도 괜찮긴 합니다. 레어 카드와 마찬가지로 일일이 팔기 귀찮거든요. 영 점 일이오 시절보단 나아졌지만 여전히 함부로 손대면 안 되는 가차입니다. 구성품 중에 꼭 쓰고 싶은 게 있다면 경매장 가서 사드세요. 여담으로 요즘 바니걸 아바타 기대치가 높던데 히든합이나 뽑기에 넣어놓으면 반응이 어떨지 궁금하네요. 여기까지가 무조건 말리고 싶은 도박들이었다면 번외편으로 하면 좋긴 한데 가성비 문제 때문에 후순위로 미루는 게 좋은 것도 가져왔습니다.
예요.
기본 컷으로 깔린 십이 강에서 한 번 더 지르는 행위로 터뜨리고 탈던할 생각으로 지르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십이 강이 평준화 됐다 보니 십삼 강이 눈에 띄는 것도 있고 십삼 강부턴 무기룩의 빨간색, 소위 분간지가 발생해서 이거 보고 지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딸깍 비용은 약 삼백으로 붙으면 다행이지만 실패라도 하는 날엔 십이 강 복구 비용이 추가로 발생합니다. 심지어 확률 대비 딜상승치가 썩 유의미한 편은 아닌지라 이벤트 십이 강 무기가 남았거나 탈던할 생각이 아니라면 십삼 강은 어지간하면 손 안 대는 게 맞습니다. 네오플도 십삼 강을 기준으로 던전을 만들진 않으니까요. 휘장 강화는 언젠간 마무리를 해야 합니다. 일단 십이 강까지 해두면 계정 내 모든 캐릭이 평생 쓸 스펙업 수단이니까요. 하지만 강화 비용이 만만치 않은 만큼 캐릭 수가 적다면 그 돈으로 부캐를 늘리던지 다른 내실을 먼저 다져두는 게 더 좋습니다. 저도 그던 계정 키우는데 아무 생각 없이 본섭 행동하다 돈을 다 날려버렸지 뭐예요. 쓰고 있는 루갑이 되어 받은 거라 이베나 풀세트 사서 돌려줘야 하는데 물론 현질에서 골드가 넉넉하다면 십이 강 마무리해도 좋습니다. 버프력 올리는데 증폭이 직방이기도 하고 딜러들도 적당한 증폭은 명성 올리는데 도움은 돼서 아예 하지 말라고는 안 합니다. 다만 십일 증 이상부턴 비용이 어마무시하게 발생하니 명성과 스탯이 확 튀는 팔 증폭까지만 해두고 십 증폭은 다음 증폭 이벤트를 기다리던지 골드를 넉넉히 준비해서 질러주세요. 무기 증폭 비용은 다른 부위에 비해 더 비싸니 로얄 패스 십 증폭권이 있다면 그걸 써주시고요. 이외에도 도박하면 빠질 수 없는 봉자도 있지만 오늘은 도박으로 사라질 골드가 주제라서 봉자 이야기는 뺐습니다. 백해무익한 콘텐츠도 있는 반면 유용하긴 하나 무시 못할 비용이 발생하는 콘텐츠도 있었습니다. 말이 좀 많았는데 유튜브에 던파 도박 검색해서 거기서 하고 있는 행위만 안 하면 대충 절반은 성공한 겁니다. 이외에도 내 계정 금고를 위협하는 콘텐츠가 더 있다면 공유해보아요.